아이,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예, 오늘은 10월 3일 월요일인데요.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목소리가 맑고 쾌활해지죠. 예, 공휴일입니다. 아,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일리도 8시에 올라가죠. 하지만 어색하지 않아, 뿌잉뿌잉. 자, 하지만 그러한 이제, 네, 공휴일이더라도 아무래도 삶의 가이드는 필요하겠죠. 자, 요렇게 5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들 중에서 왠지 마음이 가고 정이 가고 눈길이 가는 카드 한 장 골라주시게 되면은 제가 세 번 뒤에 리딩 해볼게요. 그 카드가 가이드가 되어줄 겁니다. 자, 그럼 세볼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번째 카드를 데일리로 삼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카드 함께 살펴보죠. 빰, The Star. 내 감성이 이끄는 대로, 내 감정이 이끄는 대로 갑작스러운 사건, 갑작스러운 발상 하나가 지금의 답답한 상황을 해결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나의 feeling, my feel, my 직감을 믿고 쭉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갑작스러운 사건에 휘말리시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 일로 말미암아 내 삶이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생각하시면 더욱더 좋겠네요. 첫 번째 데일리, 아주 기분 좋은 데일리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골라주셨어요. 두 번째 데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빠밤. Ace of Pentacle. 예, 상당히 좋은 카드죠. 이 카드 또한. 내가 세운 계획, 내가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되고 새로운 일에 새로운 투자를 해야 하는, 내 스스로의 노력으로 기회를 쟁취해야 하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금전이 굉장히 좀 많은 그런 금전의 나라에 새로운 금전을 이제 이렇게 도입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의 능력, 나의 계획, 나의 현실적인 역량, 이런 것들을 가지고 새로운 계획을 이렇게 좀 창조를 해낼 수가 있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은 굉장히 건설적인 하루로 이렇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필을 따라야 하는 데일리, 나의 능력을 통해 하루의 빌드를 세워야 하는 데일리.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적극적인 데일리들이 나왔네요. 좋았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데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빠밤. Four of Cup. 감정적인 우울함이 생기는 하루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고, 하지만 이 사건들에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없고 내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모르는 일들이 가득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람들의 감정을 느끼고 공유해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감정을 내가 느껴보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조금 더 확장해서 이야기를 하자면은 무력감에도 빠질 수 있는 하루다라고 좀 과감하게 리딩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예, 겸허히 인정합시다.
나는 이런 여러 사건들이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행동할 수 있는 건 없어. 하지만 나로선 최선을 다하는 게 이거야 라고 생각을 합시다. 모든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한다면은 그렇게 크게 손해보지는 않는 하루다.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괜히 실의에 빠지면 안 좋겠죠? 그런 데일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저의 데일리기도 한 데일리네요. 4번 카드 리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저스티스. 좋습니다. 효율적인 판단, 균형에 맞는 판단을 해야 하며 나의 판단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늘은 나한테 네가 생각해서 평가해줘. 우리가 누가 더 잘했는지 네가 한번 생각해봐 라는 질문 많이 들으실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나의 능력, 내가 생각하는 판단력, 나의 논리력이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주의하세요. 내가 모든 상황을 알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면 그 평가 보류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전후 상황을 다 듣고 나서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어떤 걸 판별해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은 이것에 대한 모든 정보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긴 뒤에 판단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나의 논리력이 굉장히 빛을 발하게 되고 그것이 필요한 하루. 하지만 현실적인 것, 사실관계를 모두 확인한 뒤에 판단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데일리, 마지막 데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빠밤. Knight of Pentacle이네요. 네. 때를 기다려야 하는 하루이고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복이 오는 하루입니다. 괜히 눈앞에 있는 이익에 혹해서 이것을 바로 쟁취하게 되면은 얻을 것도 얻지 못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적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아, 이때다! 라는 기회를 딱 노려서 그때 행동하셔서 기회를 쟁취하셔야 올바른 모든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복이 오고 기다리는 자가 더욱더 많은 걸 쟁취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2022년 10월 3일의 데일리 모두 살펴봤는데요. 공휴일에 맞지 않는 건설적인 데일리들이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 모두들 건설적이고 새로운 계획에 입각한 현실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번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건설적이고 현실적인 하루에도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